의성군 다인사투리 마흔세 번째 시간입니다. 백삼십육 번 마카, 마카다는 모두, 모두 다라는 뜻입니다. 예문을 보시면 마카다 이리 온나? 얘 앉아가 붕어 배 좀 따라 매운탕끼리 먹자. 이 말은 어, 모두 다 이리 와라. 여기 앉아서 붕어 배 좀 따자. 따서 매운탕을 같이 끓여 먹자. 이런 말이 되겠죠. 백삼십칠 번 말레이 또는 산말레이는 꼭대기, 산 꼭대기란 뜻입니다. 백삼십팔 번 말. 말은 풀세기에 물렸을 때 생기는 고통이라고 제가 했는데요. 어, 팔뚝에 물리면 겨드랑이 속에 뭔가 줄 같은 게 막 생기면서 극심한 고통이 수반됩니다. 이게 팔을 움직일 수도 없을 정도로 아주 움직이면은 속에서 막, 막 땡기는 것 같고 아주 고통이 심합니다. 백삼십구 번 말목. 말목은 말뚝이죠. 어, 옛날에 시골에 논뚝에도 말뚝을 가끔 쳤는데요. 이 말뚝은 말매기 위한 말뚝이 아니라 뚝이 무너지지 않게 여기저기 그 기둥으로 뾰족한 기둥을 땅에 박아서 큰 말뚝을 쳐놨었습니다. 갑자기 이 말이 생각났습니다. 저 말목은 말멜 말목인가 말못멜 말목인가. 여러분도 빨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백사십 번 망고이. 망고이는 구슬치기 놀이를 할 때 땅에 파놓은 구멍에다가 멀리서 던져가지고 순서 정하기 위해서 던지는 거죠. 던져서 구슬을 한 번에 구멍 속에 넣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망고이 한 사람이 일 등이 되겠죠. 백사십일 번 맥고자. 맥고자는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맥고모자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 맥고모자에서 온 말인 것 같습니다. 일반적으로 밀짚모자라고 하죠. 맥고모자는 맥자가 보리맥자에다가 고자가 집고자입니다. 그래서 보리집 또는 밀집으로 만든 거죠. 그 맥고라는 뜻이 보리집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. 여자용은 가장자리에 빙 돌아가며 수술이 늘어져 있었다. 윗부분 테두리에 영화 필름이 한 바퀴 감겨져 있는데 이는 옛 영화 필름이 남아있지 않은 원인 중 한 가지가 되었다고 한다라고 제가 썼는데요. 그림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휴가 나와서 나락을 베던 모습입니다. 머리에 쓴 게 맥고자입니다.
전형적인 맥고자의 모습입니다. 어, 지금도 시골의 어른들은 이런 맥고자를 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테두리에 그 까맣게 둘러친 게 있는데 옛날에는 저 영화 필름으로 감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그 맥고자, 새 맥고자를 사면 영화 필름이 감겨져 있어 가지고 그 영화 필름 한 칸 한 칸을 보면서 움직임을 어, 비교해 봤던 기억도 있습니다. 이 영화 필름이 팔십 년대까지는 그 창고에 있던 영화 필름을 모조리 가져와 가지고 아마 이 맥고자 쓰는 만드는 데 써서 지금은 옛날 영화 필름을 구하기가 어렵다는 말도 들었습니다. 칠십, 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시골에 청년들도 있었고 처녀들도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그 여자용 맥고자를 많이 쓰고 그 이쁜 맥고자를 많이 썼었는데요. 어, 제가 그 당시 그 맥고자는 뭐 사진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미지, 이미지상으로 비슷한 사진을 찾아와 봤습니다. 어, 여자용 맥고자는 남자용 맥고자보다는 좀 짤, 짤막하고 동그랗게 생겼는데요. 가장자리에 실처럼 주렁주렁 늘어져 있어서 아주 멋지고 예쁘게 만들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. 백사십이 번 매나끈. 매나끈은 표준말로 뭐 그렇게도라고 어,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다른 집에서도 이 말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이 말은 저희 아버지께서 많이 쓰셨습니다. 저도 이 말을 쓰지는 않습니다. 예문을 보시겠습니다. 매나끈 그렇게도 기안 가대. 이 말은 그렇게도 얘기했지만 뿌리치고 그냥 가더라. 뭐 이러한, 어, 의미가 되겠습니다. 백사십삼 번 맥지 또는 경우에 따라 어떤 사람들은 백지라고 하기도 했습니다. 예문을 보시면서, 어, 뜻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맥지 갑니도 아무도 없디도. 이 말은 맥지 갔어요. 괜히 갔어요. 아무도 없습디다. 뭐뭐 했습니다는 했니더라고 하고요. 했디더 하는 거는 했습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